Evidence five twenty-three. Book of Moses Evidence, Adam's Premortal Existence. 아담의 전세의 존재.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Abstract. 일부 초기 유대인 자료들은 아담이 세상의 창조 이전부터 존재했으며 어떤 식으로든 그 창조 과정과 연관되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Adam as the first man 첫 번째 사람인 아담, 하나님의 모든 영적 자녀들이 지구 창조 이전에 조직되어 존재했다는 교리는 모세서의 독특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곧 들의 모든 초목이 땅에 있기 전이었고 또 들의 모든 채소도 자라기 전이었느니라. 이는 내가 말한 만물이 지면에 육에 속하기 이전에 나 주 하나님이 그것들을 영적으로 창조하였음이니라. 이는 나 주 하나님이 지면에 비가 내리게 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나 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의 자녀들을 창조하였으나 땅을 갈 사람은 아직 아니하였나니 이는 하늘에서 내가 그들을 창조하였고 아직 육을 가진 자가 땅 위에 없었고 물속에도 없었고 공중에서도 없었음이니라. 그러나 나 주 하나님이 말하매 안개가 땅에서 올라와 땅의 온 표면을 적셨더라. 그리고 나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땅 위에 첫 육신을 가진 자요 첫 사람이 되었더라. 그러할지라도 만물은 이전에 창조되었으되 나의 말에 따라 영적으로 그들은 창조되고 지음을 받았느니라. 모세 삼 장 오에서 칠 절. 다른 회복된 경전들은 특히 아담 첫사람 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 아래 중요한 지도자 직분을 맡았으며 세상이 창조되기 전 하늘의 천사로서의 역할에서 미겔로 알려졌다고 명시적으로 주장합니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신권은 처음에 아담에게 주어졌으며 그 열쇠를 지니고 있었다고 가르쳤으며 그는 세상이 형성되기 전 창조 시에 그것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조상으로부터 나에게 부여되었느니라. 그것은 조상으로부터 내려왔으니 현세의 시작 때부터 참으로 바로 태초로부터 또는 땅의 기초가 놓이기 전부터 현재에까지 내려왔으니 바로 장자의 권리, 곧 첫사람인 아담, 곧 첫 아버지의 권리가 조상들을 통하여 내게 내려왔느니라. 아브라함서 일 장 삼 절. 그리고 모든 사람들 중에 첫사람을 내가 아담이라 일컬었나니 이는 많다 함이니라. 모세서 일 장 삼십사 절. 그리고 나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땅 위에 첫 육신을 가진 자요 첫 사람이 되었더라. 그러할지라도 만물은 이전에 창조되었으되 나의 말에 따라 영적으로 그들은 창조되고 지음을 받았느니라. 모세서 삼 장 칠 절. 그리고 사망이 우리 조상들에게 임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을 아나니 부인할 수 없으며 참으로 모든 자 중에 첫사람을 우리가 아나니 곧 아담이니라. 모세서 육 장 사십오 절. 또한 미가엘 곧 모든 자의 조상이요 모든 자의 왕자요 옛적부터 있던 자 아담으로 더불어 마시리라.
교리와 성약 이십칠 편 십일 절. 그는 미가엘을 너희 왕자로 정하고 그의 발을 굳게 세우고 그를 높은 곳에 두고 시작한 날이나 생명의 끝이 없는 거룩하신 이의 권고와 지시 아래 구원의 열쇠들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교리와 성약 칠십팔 편 십육 절. 그리고 에녹으로부터 자기 형의 음모로 피살된 아벨까지도 그러하며 아벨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첫사람인 그의 부친 아담의 손으로 신권을 받았나니. 교리와 성약 팔십사 편 십육 절. 이에 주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그들이 일어나 아담을 축복하고 그를 미가엘, 왕자, 천사장이라 불렀더라. 교리와 성약 백칠 편 오십사 절. 그리고 또 세네카 군 페이에트에 있는 연로한 아버지 휘트머의 방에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요. 또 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모든 여행과 환난을 통하여 여러 때에 여러 다른 장소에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로다. 그리고 천사장 미겔의 음성이요, 가브리엘의 음성이요, 라파엘의 음성이요, 미겔 곧 아담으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여러 천사의 음성이니 모두가 그들의 경륜의 시대, 그들의 권리, 그들의 열쇠, 그들의 존귀, 그들의 위엄과 영광, 그리고 그들의 신권의 권능을 선언하며 말씀에 말씀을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에서 조금 저기에서 조금 더하며 장차 임할 일을 선포함으로써 우리에게 위안을 주며 우리의 소망을 굳게 하는도다. 교리와 성약 백이십팔 편 이십일 절. Ideas about Adam and the Creation in Early Judaism. 초기 유대교에서 아담과 창조에 관한 생각들. 유대교는 단일한 종교 실체가 아니었으며 종교적인 염적으로 종종 대립하는 다양한 경쟁적이고 때로는 충돌하는 파벌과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야를 포섬은 그의 기념비적인 저서 하나님의 이름과 주님의 천사에서 아담이 창조에서 불멸하는 역할을 했다는 초기 유대교 가르침의 증거를 탐구했으며 이것이 고대 랍비계에서 논란이 된 사상임을 밝혔습니다. 한 가지 증거는 바빌로니아 탈무드에서 나오는데 우리 랍비가 가르쳤다. 아담은 모든 존재 중 마지막으로 창조되었다. 왜 그런가요? 이단자들이 말하지 않도록 말하라. 거룩하신 분, 복되시길 바라며 창조 작업에 동업자가 있었다. 이 진술은 아담이 세상 창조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음을 명확히 확인하지만 이단으로 낙인 찍힌 일부 랍비 유대인들이 그러한 교리를 믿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부 초기 미드라시 성경 해석들은 바로 이런 관점에서 아이디어를 전달합니다. 서기 삼 세기경의 한 주석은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는 데 의로운 자들의 영혼들과 상의하셨다고 말합니다. 이 믿음의 유대인 지지자는 역대상 사 장 이십삼 절에 솔로몬 왕과 그의 일꾼들에 대해 언급한 구절을 하나님과 그를 창조하는 데 도움을 준 의로운 선생 존재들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은 옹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하여 왕의 일을 하였더라. 포섬은 미드라쉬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대리인들과 상담하셨다는 랍비 전통과 일치한다.
하지만 그 이상이다. 그 점에서 하나님의 대리인들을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언급하며 명시적으로 창조자, 형성자라고 부른다. 현대의 유대인의 전설이라는 현대 편집본에서 고대 및 중세 유대인 자료를 바탕으로 성경과 유대교의 성스러운 역사를 재구성한 책에서 우리는 이렇게 읽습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알게 될 자가 없었다. 그는 천사들과 거룩한 하요트, 하늘과 그 군대, 그리고 아담도 창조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창조주를 찬양하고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존재했다. 포섬은 또한 이후 영지주의 기독교 문헌에서 이 생각에 대한 증거를 발견하며 랍비들이 아담이 안식일 전야에 창조되었다고 주장할 때 그들은 창조 첫날에 존재하거나 존재한 하늘의 사람이라는 교리에 맞서 싸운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비록 후대 기독교 영지주의 계열에서도 발견되지만 포섬은 이 교리는 유대인에서 기원했다고 주장합나죠. The First Man in the Book of Job, 욥기의 첫 번째 인간. 추가 증거는 최초의 인간에게 불멸 이전 존재가 있다는 이 개념이 훨씬 이전부터 존재했음을 시사합니다. 고대 근동과 고대 이스라엘에서의 아담 개념에 관한 연구에서 덱스터 캘렌더는 이러한 사상들이 욥기의 일부 담론의 배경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설명합니다. 이 작품의 정확한 연대는 불분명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페르시아 시대 또는 이스라엘 역사의 바빌로니아 시기까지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에서 욥의 친구 엘리바즈는 그의 불평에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욥기 십오 장 칠에서 구 절. 여기서 암시하는 것은 욥이 단순한 인간으로서 그런 하늘의 지혜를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캘렌더는 이 질문 뒤에는 욥과 달리 최초의 인간, 즉 아담이 실제로 그런 하늘의 지혜를 주장할 수 있다는 고대의 가정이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캘렌더는 이 생각을 뒷받침하는 여러 농어를 제시합니다. Brought forth 태어난. 첫째, 그는 창세기의 창조 기록과 달리 욥기의 첫 인간이 본문에서 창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나 형성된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아니라 태어났다로 묘사된다는 점을 관찰합니다. 캘렌더는 엘리파스의 말씀에서 우리는 최초의 인간이 산들보다 먼저 태어났다고 생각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동어는 훌로, 춤추다, 몸부림치다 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 출생 이미지와 관련되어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것을 의미하며 따라서 품다거나 만들어낸다라는 의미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동사의 의미는 여기서 얄라드와 평행하는 점에서 명확합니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이사야 오십일 장 이 절에서 언급한 바와 같습니다. 즉, 최초의 인간은 자연적인 수단, 즉 탄생을 통해 존재하게 되었다고 묘사됩니다. 이 용어의 사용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아담이 땅의 먼지에서 육체로 형성되기 전에 창조 기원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Before the hills, 산들이 있기 전에. 둘째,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욥기 십오 장 칠 절의 첫 번째 인간은 산들이 있기 전에 태어났다고 하는데 이는 잠언에서 지혜의 의인화된 형상에도 사용되는데 여기서 지혜는 처음에 하나님께서 소유했다고 합니다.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잠언 팔 장 이십오 절. 창세기 기록에 따르면 아담의 육체는 창조의 절정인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삼십일 절, 이 장 칠 절. 이 탄생이 언덕이 생기기 전에에 일어났다고 전해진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캘렌더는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류는 땅에서 물이 빠져나가 언덕이 나타난 후에 창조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 언어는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된 바와 같이 아담의 영혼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존재하게 된 전멸의 탄생을 가리키는 의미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 A listener in God's heavenly council, 하나님의 천국 회의에서 경청자. 셋째, 엘리파스의 질문, 하나님의 회의에서 들었느냐? 는 첫사람이 하나님의 하늘 회의에 참여한 첫사람이 하늘의 지혜에 접근할 수 있었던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엘리바스에 따르면 원초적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회의 안에 있는 그분의 현존과 그가 경청했다는 사실 때문에 얻어졌습니다. 캘렌더는 이 구절의 언어가 창조 계획이 계시된 특정 신성한 회의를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참조 암시할 수도 있고 또는 계속되는 접근을 의미할 수도 있는데 이는 너는 듣는 자가 되려 하느니라는 뜻일 수 있습니다. Was present at the creation of the world, 세상이 창조될 때 있었다. 넷째, 주님께서는 욥이 인간 상태에서는 결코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의 지혜로 아실 여러 가지를 나열하셨습니다. 이 세부 사항들은 일련의 수사적 질문으로 전달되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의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욥기 삼십팔 장 사에서 칠 절. 허버트 메이에 따르면 지구가 나타나기 전에 창조된 첫 인간의 모티프는 욥기 십오 장 칠 절과 팔 절에 나타났으며 욥기 삼십팔 장 사 절부터 칠 절에서도 발견된다. 욥기 삼십팔 장에서는 욥기가 하나님과 달리 지혜와 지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고 하나님의 천국 회의의 구성원들, 아침별들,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뻐할 때 그는 첫 인간이 그곳에 있었던 것처럼 거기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 인간인 욥은 답을 모른다고 인정해야 했습니다. 반면 아담은 예라고 대답할 수 있었는데 이는 전세에서 하나님과 연관된 존재로서 지구 창조에 관한 신성한 지혜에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캘렌더가 말하길 원초적인 인간은 창조 당시 현장에 있었고 그 사실 덕분에 가장 내밀한 부분에서 지혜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부터 사십일 장의 신성한 연설들은 우주의 비밀이 창조의 시대인 원초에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때 태어난 사람으로서 그는 가장 깊고 신비로운 지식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욥기 저자와 그의 청중의 세계관에서 최초의 인간은 고귀한 존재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Conclusion. 천팔백삼십 년에는 아담이 태어나기 전부터 불멸적인 영혼으로 존재한다는 개념과 그가 신성한 지혜를 받고 어떤 식으로든 지구를 창조하는 데 도움을 받았다는 생각은 조셉 스미스 시대의 정통 기독교 정서와 상반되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모세서와 다른 회복된 경전에서 발견된 이러한 사상들이 이제 초기 유대 사상까지 매우 깊이 거슬러 올라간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는 랍비 문헌과 주석뿐 아니라 성경 자체의 초기 문헌인 욥기의 구절에도 해당됩니다.